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때문에가 아니라 덕분에. 그것 때문에가 아니라 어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절호의 기회예요. 씨알 인베스트 빅토리 박상배입니다. 페이북이요 MS도 메타버스에 업무용 가상화폐 내년에 출시된다. 이제 점점 점점 이 온오프라인뿐만 아니라 현실과 가상의 세계까지 넘나드는 엄청난 시장이 열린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어때요? 내가 이것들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투자하는 분들이 경험을 해보지 않는다면 앞으로 여기서 어떠한 시장이 생길지 모릅니다. 감이 안 옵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오히려 도움을 요청해서 함께 이런 것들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야 여기서 파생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그리고 요즘 10대들이 어디에 돈을 많이 쓰는지 그 조사를 해보면 결국 그 돈들이 모여서 어때요? 기업의 매출로 되는 거잖아요. 앞으로는요, 이게 화두입니다, 여러분. ESG, 환경, 사회, 그 다음에 지배구조, 이런 것들을 잘 탄소가스를 줄여가는 이 시스템에 의해서 점점점 이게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2025년도면 유럽에서는 더 이상 디젤을 수출할 수 없게 됩니다. 이제 각 기업들이 서로가 서로를 협력해서 탄소 배출을 최소화시킬 수밖에 없는 머리를 맞대면서 앞으로 탄소세를 내게 됩니다. 환경오염세죠, 결국. 결국 우리 주변에 이런 것들을 덜 일으키면서 할 수밖에 없는 그 기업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면 이것은 여러분 메가 트렌드입니다. 그냥 트렌드도 아니고 슈퍼 메가 트렌드입니다. 여러분이 투자할 기업에 ESG 기업인데 투자해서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라면 그 기업과 여러분의 자산이 함께 성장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요즘 최근에 두산중공업이 크게 저점 작년에 4,000원 밑에서 움직이다가 25,000원 갔다가 다시 밑으로 내려가서 17,000원 최근에 갔다가 지금 현재 오늘 주가가 27,500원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산중공업은 지난 몇 년 동안 15만 원의 주식이 무려 10분의 1 토막이 됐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원자력에 대한 제재가 엄청 컸기 때문에 많은 피해가 있었죠. 자, 그런데 이제 프랑스도 원자력을 다시 살리는 방향으로, 중국도 몇 년 안에 원자력 150기를 짓는다고 하고 있고요. 미국에서도 이제 한국의 두산중공업과 손잡고 아랍에미리트나 중동으로 진출하겠다고 하는 MOU나 체결각서 되어 있고, 실질적으로 소형 원전 지금 현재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 왜 원전을 하려고 할까요? 원전은 물론 잘못 관리하면 위험할 수 있어요. 체르노빌 사태처럼 위험할 수도 있지만 어떠한 전기 생산 단가보다 가장 저렴한 게 사실은 원자력입니다.
그래서 그 원자력을 안전하게만 케어할 수만 있다면 결국 탄소 규제에서 가장 청정 지역이 바로 여러분들 원자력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거죠. 결국 두산중공업은 지금 27,500원보다 더 앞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분들이라면 쉽게 작은 이익에 매도하지 마시고 좀 더 장기적으로 바라보면 그 중공업을 함께 가져가신다면 여러분들이 훨씬 좋은 수익이 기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산중공업 손잡은 미기업, 바로 뉴스케일 파워라는 회사입니다. 소형 원전 유럽에 첫 수출했다. 바이든 기후회의에서 발표했고 결국 탄소 감축에 기여한다. 코로나 이전보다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쓰고 있는 가전제품, 그리고 여러분들 전기차, 뭐가 필요할까요? 그동안에는 여러분들 휘발유하고 디젤차였어요. 그런데 이제 전기차는 뭐로 충전해야 되죠? 전기. 그러면 지금 현재 보급되는 차가 전 세계 전기차가 1000만 대인데 이게 만약에 10억 대가 전기차로 바뀐다면 어떤 일이 생겨요? 전기 사용량이 어마무시할 겁니다. 그러면 초창기 나와 있는 전기차는 아무래도 전기 소비량이 제법 있을 거라는 가설을 우리가 세울 수 있습니다. 맞죠? 그러면 스마트 팩토리 공장, 예전에 사람의 손에서 돌아갔던 이 공장이 4차 산업에는 점점점 스마트 팩토리 공장이 될 거예요. 왜요? 코로나 때문에 직원들이 출근할 수 없어서 셧다운이 되는 경험을 한 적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서 코로나가 와도 그와 상관없이 공장을 돌리려고 하는 기업주나 창업주들이 많아질 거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수십 배, 수백 배 전기 사용량은 늘어날 것이다. 두산중공업에 투자했던 주주라면, 투자가라면 상당히 의미 있는 수익이 발생될 겁니다. 결국 위기가 꼭 위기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 코로나가 터졌어. 그랬더니 이제 병원도 잘 못 가. 그런데 이탈리아 볼로나대 연구진은 지난달 25일 상처 부위의 습도를 측정한 스마트 밴드를 개발했다 한다. 병원이 폐쇄되고 코로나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이 기술이 어때요? 이렇게 적용이 되지 않았겠죠. 나중에 이렇게 되면 어때요? 전쟁에서도 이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군의관이 갈 수 없는 상황인데 그 상처를 어때요? 혈압이나 등등등 바이오리듬을 다 체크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발상인식 두 번째 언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할 때 때문에가 나쁜 말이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말, 그것이 들어가면 더 심각해집니다. 당신 때문에 들어가면 그날 부부싸움이죠. 구체적인 누군가가 지명이 되면 어때요? 명예훼손으로 고발됩니다. 그것이 공개되는 순간 우리는 그것 때문이라 말하기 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로 이야기를 해주면 훨씬 더 좋다는 거죠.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 때문에 우리는 해낼 수 있는 거죠. 지금 급여는 오르지 않고 물가는 오르고 있고 지금 우리 회사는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결국 빅토리 기업을 나도 투자를 해서 3년 뒤, 5년 뒤, 10년 뒤에는 나의 경제적 활동도 소득도 발생되지만 금융자산이 그 이상을 뛰어넘어서 결국 마르지 않는 하수분 시스템을 만드는 거. 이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 보면 40배 웃돈 주고 반도체 조달. Just in time 시대는 끝났다. 이제 왜요? 자고 나면 터지는 소재 부품 품귀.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공장을 멈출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생산 계획이 어때요? 이게 잘못되고 있다는 거죠. 그럼 미리 이런 것들을 잘 준비했던 기업들과 이 시스템을 갖췄던 기업들은 남들한테는 40배 주고 샀지만 우리는 만약에 10배만 주고 살 수 있는 시스템이 있다면 경쟁력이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원가가 낮아지므로 결국은 이 기업이 이 코로나 시국에 훨씬 더 유익하게 되는 거죠. 코로나 대신 이제 우리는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어떻게? 우리 모두 with 코로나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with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엇을 잘하게 되고 무엇을 했을 때 결국 우리는 그 자산을 충분하게 늘릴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코로나 덕분에 기업, 자영업, 개인 잘된 사람들은 누구일까? 그 1%가 시작되는 이게 주문입니다. 어려운 속에서도 어렵지 않고 그들은 도대체 2021년도 왜 그렇게 양도소득세를 비롯하여 종합소득세 등등등 이런 세금을 많이 낼 수 있게 됐지? 그 질문을 던졌다면 알고 봤더니 11년 전에 나랑 내는 세금이 똑같았어. 이 사람이나 나나. 근데 이 사람은 11년 동안 도대체 뭘 한 거야? 나는 옛날에 나도 세금 한 20만 원, 1년이면 한 100만 원 내놓고 이 사람도 100만 원 냈는데 지금 이 사람 물론 1년에 세금을 1억씩 낸다네? 1억 매출도 아니고 1억 세금을 낸다는 거. 도대체 이에게는 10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라고 질문을 던지고 무엇을 준비했고 그 사이에 무엇을 했는지가 이게 던지는 중요한 질문이 되겠죠. 발상이 다음에 해야 할 것이 있다. 바로 체크입니다. 코로나가 터졌어. 코로나 때문에 많은 자영업자가 힘들어지네. 여기까지 체크야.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거니까. 이때 어떤 마법의 주문이 필요할까요? 전부 실행할 수 없는 현실이다. 시간, 자원, 기술, 서비스 시스템 전부 부족한 한계가 있어요. 이 부족함을 인정하고 결국 이 부족함을 인정하고 우리는 방목자, 방법, 목표, 자원. 그러니까 결국 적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의 발상을 통해서 전략을 짜야 되는 거죠. 그래서 네 가지 체크 포인트가 있어요. 자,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작년에 2월 달에 3월 달에 됐습니다. 회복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 4월 달에도 달라질 기미가 없습니다. 이때 100군데 자영업 하시는 식당 하시는 분이 있다고 칩시다. 맞아. 모두가 장사 안 되는 건 맞아.
전 업종에서 힘들어. 오케이. 생각을 해봐야죠. 이대로 나는 3개월이 지나도 월세를 낼 수 있나? 직원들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나? 할 수 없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예전에 하루에 100명이 고객이 왔는데 코로나 터지고 나서 12명이 오고 있어. 그럼 매출이 88%나 줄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는 질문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던지죠. 부족한 매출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데 어머어머, 어떤 식당이 갑자기 장사가 잘 되는 거예요. 배달 앱을 사용해서 평소에 했던 거기 업체는 더욱 장사가 더 잘 되는, 특히 위생적으로 하는 데들, 그 업체들은 너무나 주문이 많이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이 업체는 무슨 생각을 해야 될까요? 이 식당은. 나도 저렇게 하려면 무엇을 바꿔야 되지? 어떤 시스템을 개편해야지? 이렇게 하면서 점검을 하게 되죠. 그 다음, 이 사장이 이런 질문 던졌죠. 야, 생각보다 이 방법 괜찮네? 그러면 저의 경험을 좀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요, 전국에 돌아다니면서 대면 강의와 컨설팅이 주업이었습니다. 근데 저희조차도 외부 강연이나 컨설팅이 전부 멈추게 되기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죠. 근데 저도 여러분이 지금 보면 일반 줌 강의하고 좀 다르잖아요. 저희도 방송을 세팅하고 환경 세팅을 해서 온라인으로 진행하면서 저희 연구소도 다른 교육회사보다 어려움을 훨씬 덜 가진 상태로 이겨낼 수 있게 됐죠. 그래서 요즘은 대면과 비대면을 적절히 조화를 해서 지금 제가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있지 않았다면 저도 이런 세팅할 생각을 전혀 못했습니다. 하려고 마음도 먹지 않고, 왜? 오프라인을 충분하게 해도 됐으니까. 굳이 시설 투자하면서 그렇게 뭐 할 필요가 있냐 이런 생각했고, 그리고 그때는 그냥 온라인 하던 사람들은 장비가 좀 있고 돈도 있고 시스템 있는 회사만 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 하지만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야 한다는 생각이 드니까 저도 생각이 바뀌어서 지금 여러분의 이 수업을 할 수밖에 없는 여건이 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역이 더 넓어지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 몸에는요, 그 사건이 터지면 두렵고 무서웠던 기억에 벗어나기 위해서 뇌 조절 효소가 나옵니다. 공포에서 회피하고 싶고 이 두려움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은 그 효소 물질이 나온다는 거죠. 이제 작년만큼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가 다시 재개돼도 통제가 돼도 그만큼 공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작년에 우리 신천지에서 엄청난 속도로 인원이 늘어났을 때는 대한민국이 좀비 영화처럼 될까 봐 겁났었죠. 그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 혹시라도 다시 4단계에서 다시 2단계에서 4단계로 강화된다 하더라도 예전만큼 멘붕에 빠지지 않습니다. 이게 바로 학습 효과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누가 먼저 어려움이 왔을 때 현실을 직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안을 찾는 사람은 결국 기회를 선점하게 된 겁니다. 왜? 저는 어떤 사람이 작년에 왔을 때는요, 커피숍 차린다 무조건 반대했고요. 올해 6월달 지나서 오면 절호의 기회다 그랬어요. 왜? 헐값에 거의 보증금도 저렴하고 기자재나 거기 있는 장비, 세팅 모두 헐값에 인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당신이 앞으로 차별화돼서 성공할 수 있는 방법만 찾아내라. 그리고 이런 마케팅 비용을, 왜냐하면 월세가 원래 가격을 하면 연 200만 원씩 해서 2,400을 내야 되는데 코로나가 터졌기 때문에 주인이 그냥 계약을 이렇게 한 거예요. 140만 원씩. 그리고 3년을 계약을 한 거예요. 주인 입장에서는 훨씬 그게 더 불안하지 않죠. 그래서 140만 원 곱하기 3년을 계약했더니 한 달에 60만 원씩 절약했고 1년이면 720. 그러면 내가 그렇게 제안했죠. 720만 원치 그 식당에서 손님들한테 질 좋은 서비스를 해라. 다른 데보다 훨씬 양질과 더 좋은 자재를 쓰고 더 맛있게, 더 서비스 있게, 더 베네핏을 돌려준다면 입소문이 나서 맛집이 될 거다. 그러니까 결국은 모두가 공포에 빠졌을 때 자영업 무조건 망해. 이것도 잘못된 신드롬이죠. 그렇게 따지면 대한민국 모든 자영업이 망해야 되죠. 대한민국 모든 식당이 안 돼야 되죠. 근데 여러분 여전히 맛있는 집은 줄 서 있고 사람들이 바글바글합니다. 맞나요? 투자나 자영업이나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때문에가 아니라 덕분에. 그것 때문에가 아니라 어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절호의 기회예요. 요즘요 주식 이야기가 제 주변에서 다 사라졌어요. 예전에는 만나기만 하면 막 주식이 얼마 벌었네 어쩌네 막 이런 이야기 많이 했죠, 여러분. 근데 요즘 생각보다 이런 이야기가 별로 없어요. 그죠? 지금이 여러분 절대적으로 기회라는 겁니다. 어떤 기회? 남들이 좋은 기업의 가치를 모르고 샀다 팔았다 하는 이런 시국에 좋은 기업을 사서 또 얼마나 좋아요. 앞으로 50일만, 45일, 7일만 갖고 있으면 배당이 나오잖아요. 주가는 떨어져 있지. 또 배당도 받을 수 있지. 그리고 우리는 내년 4월 되면 그 받았던 배당금을 가지고 다시 좋은 빅토리 기업을 매수할 수 있게 됐다면 이거마저 일거양득이 아니겠습니까? 어떤 일이 있을 때 비관 속에는요 또 다른 기회가 싹트고 있다는 점을 아시고 우리가 발생, 인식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발상의 인식 전환, 이걸 통해서 성공하는 기초 지식을 갖춥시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